우리가 잘 아는 고사성어 중에 동상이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문자적으로 같은 곳에서 자면서 다른 꿈을 꾼다는 뜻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두 사람 혹은 한 공동체가 겉으로 봤을 때는 같은 목표를 세우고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서로 다른 목표를 세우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이 바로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즉 예수님과 제자들은 지난 삼 년 동안 말 그대로 동고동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그분의 사역에 대해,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분의 제자로서의 자세, 즉 제자도에 대해 서로 상반되는 시각을 가진 채 다른 목표와 생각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고난받는 종으로 인식하셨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할, 구원하실 것을 당신의 목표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의 제자들이 당신의 고난에 동참하게 됨으로써 최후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셨던 반면 제자들은 예수님을 영광을 누리는 정치적인 메시아로 인식했고 그분의 영광에 동참하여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을 자신의 목표요 제자도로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그런 불신앙적 모습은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는데, 즉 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그들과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가지시면서 참 어린 양이신 당신의 피를 통한 새 언약을 체결하시고 당신의 대속사역을 기념하기 위해 유월절 대신 성찬식을 제정하신 그 은혜롭고도 영광스러운 순간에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것의 의미를 진지하게 묵상하면서 그분의 고난에 어떻게 동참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지 않고 자신이 얻게 될 영광에만 온 관심을 쏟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울러 예수님께서는 그들 중 한 명이 당신을 배반할 것이라고 엄중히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경각심을 갖고 자신의 신앙을 겸손히 점검해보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자신만만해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런 그들의 자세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신분에 전혀 어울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분의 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만한 준비가 전혀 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그들과 대화를 나누시면서 그런 그들의 오해와 착각, 아니 그들의 불신앙을 깨우치시는 한편 그것을 바로잡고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이후 당신의 죽으심과 부재 속에서도 당신의 제자로서의 걸음을 힘차게 걸어가는 가운데 당신의 교회 운동에 영광스럽게 쓰임받도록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주어진 본문 말씀을 통해 지금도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된 본성과 사탄의 거센 공격으로 인한 처참한 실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끝까지 그분의 교회 운동에 영광스럽게 쓰임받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봄으로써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참 제자는 죄된 몸의 유혹으로 인해 자주자주 이기적인 욕망을 추구하지만 부단히 예수님의 섬김을 본받음으로써 교회 운동에 영광스럽게 쓰임받습니다. 다 같이 본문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아멘. 앞서 언급한 대로 새 언약이 체결되는 한편 그들 중에 예수님을 팔 사람이 있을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이 선포된 그 은혜롭고도 엄중한 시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언약의 제정자요 심판주이신 예수님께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리거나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보지 않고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에 사로잡혀 아주 엉뚱한, 아니 참으로 저급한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것은 본문 이십사 절인데, 즉 그들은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다시 말해서 자신들 중에 누가 가장 위대한 제자인가 하는 문제를 두고 다툼을 벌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툼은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잘못된 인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즉 그들은 예수님을 이스라엘을 현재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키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할 뿐만 아니라 그 나라를 영원토록 다스리는 정치적인 메시아로 인식했기 때문에 그분께서 다스리는 그 나라에서 다른 제자들보다 더 높은 지위를 얻고자 그와 같은 우열 논쟁을 벌였던 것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본문을 통해 그런 그들의 잘못된 메시아관을 교정시켜 주시는 한편 당신의 제자로서의 참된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는데, 즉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의 세계관과 관습을 완전히 뒤집는 말씀이었는데, 즉 예수님께서는 당시 이방의 임금들이 사람들로부터 그 높은 지위로 인해 항상 높임과 섬김을 받았던 것과는 정반대로 당신의 제자라면 나이의 많고 적음 그리고 지위의 높고 낮음과 상관없이 언제나 겸손히 남을 섬겨야 함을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 이 말씀은 앞선 본문과 같은 의미로서 비록 이 땅에서는 앉아서 먹는 자, 곧 주인이 섬기는 자, 곧 종보다 더 높지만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그것과 정반대되는 모습이 반드시 나타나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그것의 모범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실로 예수님께서는 전 공생애 기간 동안 언제나 다른 이들을 힘써 섬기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스승이요, 무엇보다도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주님으로서 마땅히 그들의 섬김을 받으셔야 했지만 언제나 그들을 겸손히 그리고 한결같이 섬겨주셨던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병든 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에게 찾아가 그들을 고쳐주셨고, 당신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모여드는 무리들을 빈속으로 돌려보내지 않으시고 떡과 물고기로 대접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의 제자들에게 더욱 위대한 섬김을 실천하셨는데, 즉 예수님께서는 먼지로 뒤덮인 그들의 발을 손수 씻기셨고, 무엇보다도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는 말씀대로 그들의 구원을 위해 당신의 생명을 기꺼이 내어놓는 최고의 섬김을 발휘해 주셨던 것입니다. 개인주의와 실용주의가 만연해지는 이 시대 가운데 모든 인간관계에서 기대되고 또한 실제로 통용되는 원리는 딱 받은 만큼만 주는 give and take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즉 직장인은 기업의 오너가 제공하는 연봉과 인센티브의 정도에 철저히 비례하여 일하고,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하되 부모의 유산의 유무와 기대치에 따라 부모 공경을 실천하며, 많은 연인은 심지어 부부마저도 상대방이 자신을 신경 쓰고 사랑해 주는 만큼만 그들을 신경 쓰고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자된 저와 여러분 역시도 이 문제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것은 아닙니다. 즉 비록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는 옛사람의 습관으로 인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기보다 남보다 나를 낮게 여기기를 더욱 좋아하고, 남을 높이기보다 그들을 이용하여, 아니 아예 그들을 짓밟고, 짓밟고서라도 자기가 높아지는 일에 더욱 민첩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반드시 그런 불신 세상의 원리를 단호히 거부할 뿐만 아니라 그런 옛사람의 습관도 깨끗이 벗어버려야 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가운데 철저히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듯이 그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주요 주님이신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죄된 본성을 가지고는 거의 지키기 불가능에 가까운, 아니 절대로 지킬 수 없는 그 명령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겸손한 성품과 진정한 섬김의 사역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오직 그분을 계시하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부단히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그분의 그 탁월한 성품과 섬김을 깨닫는 동시에 그것에 못 미치는, 아니 아예 정반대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됨으로써 더 힘써 자신의 죄된 본성을 죽이는 가운데 남을 섬기는 삶을 부단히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진정 가능한 이유는 그분의 탁월한 성품과 섬김에 대한 그와 같은 지식적인 깨달음 이전에 우리가 그것을 뜨겁고도 풍성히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는 성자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시고 당신의 생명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최고의 섬김을 통해 지옥 형벌의 저주에서 벗어나 천국 영생의 축복을 누린 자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한편 우리를 위한 그분의 섬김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데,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내주시켜 주신 당신의 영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끊임없이 영의 양식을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사랑으로 참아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도록 극진히 섬겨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 예수님께서는 당시 상식처럼 여겨졌던 give and take의 원리를 완전히 뒤엎어 give and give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와 같이 크고 위대한 섬김을 우리에게 더 크게 베풀어 주셨는데, 즉 당신의 존귀한 생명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죽기까지 섬겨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 생애 동안 우리를 섬겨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께로부터 그 최고의 섬김을 받은 자로서, 그리고 그 은혜로운 분께로부터 다른 이들을, 특별히 교회의 권속들을 섬기라는 명령을 받은 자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함이 마땅하겠습니까? 그것은 두말할 필요 없이 그분의 섬김을 본받아 섬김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한 교회 공동체로 묶어주, 묶어주신 우리의 지체들을 더욱 힘써 섬겨야 하는데, 그 중에서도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을 더 우선적이면서도 세심히 섬겨야 합니다.
즉 우리는 그들을 자기 신앙 수준과 기준에 맞추어 쉽게 정죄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한 갈대와 같은 우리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우리를 끄지 않으신 예수님을 본받아 그들을 끝까지 참아주고 사랑과 긍휼로 심방하며 그들을 위해 묵묵히 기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신앙생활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금과 같은 상황 속에서는 자기 신앙만을 지키고 살찌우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당신보다 당신의 제자들을 먼저 보살피시고 당신의 필요보다 그들의 필요를 먼저 채워주셨던 예수님을 본받아 나보다 더 어려운 환경에 처한 권속들을 부지런히 돌보는 가운데 그들의 영육의 회복과 강건함을 위해 힘써야 합니다. 비록 우리의 죄된 몸은 끊임없이 우리의 이기적인 욕망을 부추기지만 당신의 목숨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님의 최고의 섬김을 진정으로 감사하는 가운데 그 섬김을 본받아 한 가족으로 묶어주신 경행의 권속들을 겸손하면서도 헌신적으로 섬김으로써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영향력을 힘써 발휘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참 제자는 사탄의 공격으로 인해 자주자주 넘어지지만 언제나 예수님의 중보 사역을 힘입음으로써 교회 운동에 영광스럽게 쓰임받습니다. 다 함께 본문 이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앞서 당시 이기적인 욕망에만 사로잡혀 있던 제자들에게 당신의 섬김을 본받아 다른 이들을 섬기는 것이 진정한 제자도라고 가르쳐 주셨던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본문을 통해 또 다른 제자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먼저 앞서 살펴본 대로 비록 그들이 여전히 본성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영광보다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을 더 추구하는 연약한 자들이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묵묵히 당신과 동행하는 가운데 당신의 고난에 신실하게 동참한 자들이라고 치켜 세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받게 될 영광스러운 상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즉 예수님께서는 본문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에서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얼마 뒤면 당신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임을 내다보시고 성부 하나님께서 당신께 맡기신 하나님 나라에 대한 통치권을 이제 그들에게 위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그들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로부터 하나님 나라의 대리 통치자로 임명되어 그분을 도와 그 나라를 함께 다스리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덧풀어서 말하면 그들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예수님의 임마누엘의 약속을 견고히 붙잡는 가운데 복음 전파의 사명을 힘써 감당함으로써 하나님 나라 확장이라는 복되고 영광스러운 일에 값지게 쓰임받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것은 놀라운 상인 동시에 그들이 짊어져야 할 엄중한 사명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그 충성된 사명 감당의 결과 마지막 날 예수님께로부터 더 크고 놀라운 상을 받게 된다고 일러주셨는데, 즉 그들이 당신의 재림, 재림의 때에 하나님 나라에서 당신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천국 혼인잔치의 영광을 누릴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는, 즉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당신과 더불어 그 나라를 다스리는 놀라운 특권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한편 예수님께서는 그 소망의 말씀을 하신 직후 그 분위기를 백팔십 도 바꾸셔서 그들이 그 최후 영광을 누리기 전까지 필연적으로 겪게 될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즉 본문 삼십일 절에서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시몬의 이름을 두 번 부르셨는데 이것은 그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부르실 때 의도적으로 반석이라는 뜻의 그의 새 이름인 베드로가 아니라 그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사용했던 이름인 시몬으로 부르셨는데, 이것은 그가 얼마 뒤 연약에 빠지게 될 것임을 암시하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사탄이 그들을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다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밀까부르듯 한다는 것은 체질을 한다는 뜻으로서 이 말씀은 체질을 할 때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기 위해 마구마구 흔들듯 사탄이 베드로를 넘어뜨리기 위해 끊임없이 그리고 강력하게 시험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탄은 그렇게 했는데, 즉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라는 순교의 고백까지 한 베드로를 시험하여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고난받는 현장에서 본문 삼십사 절의 예수님의 예언대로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그분을 부인하고 더 나아가 그분께 저주까지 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런 영적 실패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았는데, 즉 그는 본문 삼십이 절의 말씀대로 이후 믿음을 회복하여 초대교회의 리더자로 형제들을 굳게 세우는 일에 영광스럽게 쓰임받았고, 결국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라는 그 고백 그대로 주님을 위한 순교의 자리까지 주저없이 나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비장한 순교의 고백이 무색하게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한 실패자 베드로가 어떻게 그처럼 회복되고 더 나아가 그분께 자신의 전 존재를 헌신하다가 결국에는 자신의 생명까지도 주저없이 헌신할 수 있게 된 것이겠습니까? 그 비결에 대해 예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셨는데, 즉 본문 삼십이 절에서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그 비참한 실패자가 충성스러운 사명자요 더 나아가 영광스러운 순교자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오직 예수님께서 그를 위해 끊임없이 중보기도를 올려드리셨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성도님들 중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대속사역을 성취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 나를 위한 모든 일을 아예 중단하셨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즉 과거 나를 위해 십자가 대속사역을 성취하셨고 부활하셨으며 승천하신 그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그저 가만히 쉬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구체적으로 나의 구원의 완성을 위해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를 쉬지 않고 올려드리심으로써 그 일을 성취해 나가고 계시는데, 그것에 대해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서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의 시험으로 인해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로서의 정체성을 망각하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좇고 있을 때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심으로써 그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서 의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도록 역사해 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사탄의 시험으로 인해 그리스도의 용맹한 병사로서의 사명을 잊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중단하고 있을 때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심으로써 다시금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피 흘리기까지 그 싸움을 싸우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 좌절과 실패 현장 속에서 고개를 떨구고 죄책감의 눈물을 흘리고 있을 때 그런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심으로써 위로와 새 힘을 얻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가운데 온전한 회복을 누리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탄의 공격에 한없이 취약한 저와 여러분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유지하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예수님의 그 신실한 중보사역 덕분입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중에 지금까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교회 운동에 많이 헌신한 분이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그 사명에 많이 헌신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즉 과거 아이엠에프라는 사상 최악의 상황 속에서 진행된 성전 건축에 많은 물질을 내어놓음으로써 영광스러운 강서시대를 여는 데 크게 기여하셨습니까? 영적 불모지와 같았던 이 강서 지역에서 구역장과 심방장과 새소식반 교사 등 여러 봉사의 직분을 힘써 감당함으로써 경향의 부흥을 이끄셨습니까? 그리고 현재 코로나라고 하는 이 세계적인 대재앙과 최악의 경기 침체 속에서도 경향인의 의무이자 자랑인 신학교와 별과 선교회를 힘써 후원하는 것은 물론 경향인의 시대적인 사명이자 축복인 희년맞이 오 대 실천 목표를 힘써 감당함으로써 경향을 더욱 든든히 세워가고 계십니까? 물론 그것은 아주 귀하고 값진 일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 이 교회를 더욱 온전하게 세우셨고 흥왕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것을 통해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그 귀하고 값진 헌신에 대해 스스로 어떻게 여겨야 하겠습니까? 나 때는 말이야 하면서 지난날 했던 자신의 섬김을 은근히 과시하고 드러내야 하겠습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했지, 내가 이렇게까지 하고 있지 하면서 그 헌신이 마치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한 것처럼 자화자찬해야 되겠습니까?
더 나아가 교회가, 아니 심지어 하나님께서도 자신에게 마땅히 고마워해야 한다고 여겨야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내가, 그, 내가 과거 그렇게 헌신했고 또한 현재 그렇게 헌신하고 있는 것이 오직 성자 예수님의 중보기도 덕분임을 명심하는 가운데 오직 예수님만 높여야 합니다. 즉 우리는 자신이 지금까지 내 몫에 태인 십자가를 내려놓지 않고 묵묵히 지고 갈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잘해서가 결코 아니라 예수님께서 항상 나를 위해서 신실히 중보기도를 올려주시기 때문임을 진정으로 인정하는 가운데 그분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몸과 마음과 물질과 나의 전 존재까지 내어놓는 이 헌신 예배 시간에 더욱 그러해야 합니다. 즉 우리는 이런 세계적인 대재앙과 경기 침체 속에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제 코가 석자지 무슨 헌금이냐, 평생 신앙생활 할 거고 다음에도 헌신 예배 있으니까 이번에는 적당히 체면치레만 하자고 속삭이는 사탄의 강력한 유혹 속에서도 극심한 환난 속에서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드렸던, 그리고 그러면서도 넘치는 기쁨 가운데 드렸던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처럼 이렇게 교회 운동을 위해 최고의 헌신을 할 수 있는 것은 다름 아닌 나의 상황, 특별히 나의 믿음을 견고히 세워주신 예수님의 신실한 중보 사역 덕분임을 기억하는 가운데 그분께 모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헌신 예배 이후에도 그 위대한 중보 사역에 힘입어 계속해서 온전하고 순전한 헌신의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쉬지 않고 올려지고 있는 예수님의 중보기도에 힘입어 우리가 사탄의 모든 공격을 물리치는 가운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뿐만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헌신의 삶을 끝까지 살아낼 수 있다는 사실을 언제나 명심하는 가운데 그분께 감사하시고 또한 그 기도에 힘입어 남은 한 해 동안 더욱 온전한 헌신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오늘 헌신 예배를 맞아 최고의 헌신을 하고 계시고 또한 남은 한 해 동안 더 온전한 헌신을 하고자 재다짐하시는 화곡교구의 성도 여러분, 대표적인 복음주의 목회자인 존 스토트 목사님은 목사님의 책 제자도에서 모든 제자도의 기본은 예수님을 합당한 호칭으로 부를 뿐만 아니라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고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겠다는 우리의 결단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은 그저 당연하고 평범한 말처럼 들리지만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가 한순간도 잊지 않고 항상 마음에 새겨야 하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합당한 호칭으로 불러야 하는데, 즉 우리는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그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그저 우리에게 성공과 번영과 풍요를 안겨주시기 위함이 결코 아니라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또한 그 사실에 진정으로 감사하는 가운데 그분을 우리의 구원주요 주님으로 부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그분의 제자로서 항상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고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겠다는 결단을 해야 하는데, 즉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명령에 순종하여 당신의 생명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분의 섬김을 본받아 뿌리 깊은 우리의 이기적인 욕망을 떨쳐버리는 가운데 다른 이들을 진정으로 그리고 헌신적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비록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이 우리를 강력하면서도 집요하게 공격하여 때로 넘어뜨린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중보기도에 힘입어 또다시 일어나 우리의 형제를 굳게 세우라는, 즉 교회 운동에 힘쓰라는 그분의 명령을 적극적으로 수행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처럼 우리 예수님을 합당한 호칭으로 부르고 또한 그분의 가르침과 명령에 순종하면 그분께서 그것을 통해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는 말씀대로 우리는 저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서 그 고마우신 주님과 더불어 영원토록 살고 그 나라를 다스리는 최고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비록 이 장망성과 같은 세상 속에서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은 한없이 고되고 힘들지만 당신의 고귀한 생명으로 나를 섬겨주신, 그리고 지금도 섬겨주고 계시는 그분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경외할 뿐만 아니라 그분의 명령을 받들어 그분의 섬김을 본받아 다른 이들을 섬기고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중보기도에 힘입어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워나가심으로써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께로부터 칭찬받고 끝내 그 충성스러운 제자의 길 끝에 예비되어 있는 천국 영생의 기쁨을 충만히 받아 누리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